안녕하세요. 발도장꾹입니다. 드디어 오랫동안 묵혀두고 가고 있지 않았던 한라산입니다. <laughs> 어떡해. 저 한 며칠을 너무 떨리고 막 그랬는데 관음사 코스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다섯 시 십육 분 서둘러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꼼꼼해.
일 점 삼 킬로미터 왔어. 저 근데 아직 한라산에 온 게 실감이 안 나요. 그냥 그 대피소까지 몇 시까지 가야 된다고 하니까 늦어질까봐 앞만 바닥만 보고 가고 있어요. 주변 경관을 하나도 못 보네. 코스도 길고 힘들 수 있기 때문에 행동식도 엄청 든든하게 챙겼거든요. 근데 챙기면서 살짝 현타가 왔어요. 내가 먹으려고 여기로 왔나. <laughs> 해발 칠백. 이 점 삼 킬로미터를 지났어요. 아, 이 초록색 여기까지만 딱 가면 여기서 또 빨간색이야.
계속 오르막이란 얘기지.
아,
어디까지? 삼각봉 대피소까지. 탐나게하고 화장실 있어. 화장실 들렸다가
어,
가면 돼.
좋은 날이 얼마 안 남았어요. <laughs> 아, 나 아직도 실감이 안 나. 한라산에 있는 게.
올라가서 백록담을 보면 실감이 날 거야.
앞만 보고 갑니다. 해발 팔백. 평지가 많아서 너무 좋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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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드디어 왔어요. <laughs> 저 위에 중간에 꺾이는 데서 한번 쉬겠습니다. 이제 쉬는 거부터 얘기하고 있어. 출발해볼까요? 보고 왠지 물이 모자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 아, 해발 구백을 못 찍었는데 삼 미터입니다. 이 점 삼 킬로미터 남았다. 삼각봉 대피소까지. 으,
가보시죠.
천구십 미터. 현재 시간 여섯 시 사십사 분. 바람이 불어줬으면 좋겠어요. 하, 와, 예쁘다, 나무. 하, 왜 말이 없죠? 강제로 묵언수행하는데 왠지 삼각봉 대피소까지 빠르게 가야 여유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말도 안 하고 올라가고 있어요. 엄마는 저기 있습니다. 숲속에 새랑 저희밖에 없는 것 같아요. 산토리. 해발 천이백 일곱 시 오 분을 향해 가고 있어요. 개미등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삼각봉 대피소까지 일 점 일 킬로미터인데요. 여유 있네요. 근데 저기 저 꼬불렁 이렇게 있지?
응.
이거 저 오르막이란 얘기가?
저게 힘들다는 소리야.
일곱 시 십이 분 해발 천삼백을 지났습니다. 평지랑 오르막이 적절히 있어서 그렇게 미치도록 힘들다는 느낌은 없습니다. 진짜 계속 똑같은 길이긴 하네요. 근데 지겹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 왜일까? 어, 이제 여기서부터 좀 시원해지는 것 같아요. 와, 삼각봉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우와.
오.
일곱 시 이십육 분. 저 위에 구름이 넘실넘실 된다. 우와. 야. 와. 일곱 시 오십일 분 중간 보급을 하고 들어갑니다.
여기서부터 이 점 칠 킬로미터 계속 가보겠습니다.
와, 진짜 멋있다.
오, 멋지다.
아침이라 새소리.
이 다리의 이름은 용진각 현수교였습니다. 멋있어. 멋있어. 삼각봉 뒤에 이렇게 멋있는, 이제부터 재밌는 구간이다. 와, 우와, 기가 막히네. 어, 저 바람에, 바람에 흔들려. 파도 같다, 파도.
파도 같아. 여기다가 봐. 춤춘다. 오, 완전 빅 사이즈야.
스케일이 다르네.
스케일이 다르네, 완전히. 오, 너무 멋있어.
이야, 멋있다. 크기가 달라, 사이즈가 다르네. 용진각 대피소 있던 자리에 왔어요. 아, 여기 엄청 좋은 자리 있었네.
누가 완전 멋진데.
이야, 명당 자리다, 명당 자리. 가자. 아, 아. 현재 시간 여덟 시 이십사 분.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어. 이야.
다 왔다. 오, 멋지다.
해발 천칠백. 와,
아, 구름이 바람에 날려가는 거. 어, 빠르다.
구름이 연기처럼 흩날려. 해발 천팔백. 진짜 이제 머지 않았습니다. 다 왔다. 다 왔다.
왔다, 왔다.
아, 아, 우와.
멋지다, 멋지다.
아, 다르다.
멋지다, 멋지다.
아, 여기 넘어가는 거 너무 멋있어.
뭔가 반대편에 잔뜩 있는 것 같아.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구나.
어, 다 보이네.
너무 신기하다. 아래에서 봤을 때 그렇게 안 높아 보였는데, 그지?
어,
신기방기.
신기방기. 멋지다, 멋져.
저거 운해 아니야? 저쪽에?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
너무 좋다.
와, 어,
다 온 건가요? 다 왔나요? 다 왔을까요? <laughs> 아, 다 왔어! 아! 구름! 와, 미쳤다. 아, 야! 개 미쳤어! 개 미쳤다고! <laughs>
우와, 이야, 멋있다. 눈에 봐. 와, 오,
와, 무슨 동물이 있는데. 저 내려오지? 보여?
됐어. 현재 시간 아홉 시 육 분 도착. 아. 지금 현재 시간 아홉 시 사십삼 분입니다. 올라오면서 막 젤리도 먹고 단 거를 좀 많이 먹었어요. 아이스 초코랑. <laughs> 그래서 배가 하나도 안 고파가지고 쪽에 성판악 방향 대피소로 가서 먹으려고 합니다. 지금은 성판악 방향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오, 진짜 구름이 휘몰아쳐. 너무 좋다. 시시각각 변해요.
어, 습, 습도 높고 차가워.
이야, 이야.
야, 아.
너무 좋다. 아, 날씨가 너무 좋다. 안녕. 오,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코스 장면. <laughs> 여기 관음사랑 느낌이 좀 다르네요. 오, 저 아래 봐봐. 와. 오, 빨리 지금 찍어야 돼.
오, 나오고 있어.
와, 멋있다. 제주도에 온 게 실감이 안 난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여기 <laughs> 성판악으로 내려가 보니까 이걸 보니까 제주도에 온 것 같아요. 한라산에 온 것 같아요. 아, 웃기네. 뭐 현무암이야. <laughs> 우와.
계단이 아주 주구장창 있더니 여기는 완전히 후지산 같은데?
야, 진짜 좋다.
조심히 가세요.
<laughs> 깜짝이야.
조심히 올라가세요.
안전하세요. 팔백 미터 내려왔어요. 진달래밭 대피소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고 삼 점 이 킬로미터 더 가야 거기서 속밭 대피소까지 도착하네요.
그 안으로.
그리고 성판악까지 사 점 일 킬로미터야.
야, 기네.
기네.
빨리 가야 돼. 구간 구간 너덜길이네. 또 너덜길 나네요.
진달래밭 대피소 도착했습니다. 어, 한 시간 걸렸어요. 내려온데. 여기서 밥을 먹어야겠어요. 점심을 먹을 거예요. 열 시 반에. <laughs> 어디가?
열한 시 팔 분에 진달래밭 대피소에서 출발했습니다.
어, 너 똑같지?
계속 무슨 새가 이렇게 우는지. 어? 사람이 타고 오시는데?
기차야? 열한 시 삼십칠 분 해발 천삼백 미터까지 내려왔습니다. 길긴 길어. 근데 생각보다 빨리 내려온 것 같기도 하고 기분 탓인가? 손가락이 안 돼.
뭐?
미안해, 초코바 꺼내줘.
뭐 하십니까?
<laughs>
벌써 밥 먹은 지 삼십 분 만에 배가 커져가지고 <laughs> 밥을 달래. <laughs> 초코바 잠깐만 기다려.
초코바 꺼내줘. 어.
진짜 많다, 진짜 많아.
정말 조리대 밭이에요. 조리대 밭. 엄청 넓다. 규모가 남다른 한라산. 아직 속밭 대피소까지 칠백 미터 남은 지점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해발 천백 미터를 지나서 내려가고 있는데요. 이 무한한 똑같은 조리대 길 때문에 졸려요.
너무 좋네.
바람도 산들산들 불어주고 있어서 그냥 여기서 자라 그러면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온통 세상이 초록이라서 너무 좋은데 어, 졸려. 확실히 관음사 쪽에서 올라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삼각봉 대피소 지나면 거기서부터 뷰가 보이기 시작하니까 힘이 잘 나는 것 같습니다. 드디어 열두 시 이십이 분 속밭 대피소 도착. 오.
해발 구백까지 내려왔습니다.
일 층, 이 층 이렇게 나뉘어 있어. 뭔지 알지? 이 층은 위에 세워져 있고 일 층은 쳐져 있어.
아래로. 근데 이거 개화, 꽃도 펴.
꽃도 폈다고?
어, 여기 개화식이라고 아까 저기 써있는데 사, 사월에서 오월 사이에 개화한대.
음. 짜잔. 일 점 삼 킬로미터. 이 어두움 보이세요? 막 네다섯 시 된 것 같죠? 지금 시간이 한 시 삼십육 분입니다. 도착했어요, 날머리에.